누가 죽어 지금?
그러니까
오랜만에 와서 그래.
몸이 현저히 무거워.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테크닉도 보여.
아우.
다 아는 애들이에요, 형은?
음.
심판 있는데 저기?
아, 있구나, 팀은. 제대로 그냥 못 봤어. 한 명 아니면 두 명은 모르겠네.
아우, 못 뛰겠어, 못 뛰겠어. 나도 습관적으로 왼쪽에 힘이 더 많이 가요. 오른쪽이 아프니까 걸을 때는 상관없는데 빨리 뛸 때는 왼쪽에 힘이 더 많이 가.
아니, 출석 체크 안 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왔지?
그러게요.
어이.
아, 점프력 좋다.
저기요! 돌파! 이번엔 없었다. 한 명 제끼고! 아우, 잘
와.
어, nice shot.
아우. 높은 고각슛.
Good shot, good shot.
영삼이 형 패스 미스.
영패.
영삼이 형 패스 미스. 턴오버.
오, 이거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
갖다 놔, 다시 갖다 놔.
어, 위험해, 그거. 어, 엄청 위험해. 주사바늘.
쟤도 주사바늘은 무서운가 봐. <laughs> 아빠한테 얘기하잖아. <laughs>
맞아, 그런 거 위험해.
어.
진짜 애들한테 위험. 아우.
아이고. 문규 형은 동해 번쩍 서해 번쩍인데요? 저기 갔다 저기 갔다 다 뛰고 있는데.
어우.
아이고 시끄러.
어우, 귀 아파. 어우, 씨. 정신없다.
아이고 아까워라.
약간 빠른 친구들 잘 막아봐.
네 맞아요.
쟤네들은 빠를 거 아니야. 그런 친구들 잘 따라다니면서 막아봐. 요령껏 막는 게 이제 또 그게 기술이라고.
원샷.
봐봐, 공경 동해번쩍 서해번쩍 하는데 오늘 볼을 못 잡는다니까?
공이 계속 미끄러져. 잘 잡아야 돼.
아이고.
아이고 까비.
아우, 너무 위험한 패스를 주네.
아이고, 아이고.
아, 야, 까비. 아이고 또 떨어졌다. 안녕하세요.
야, 규현아, 너 내년에 40대 아니야?
안녕하세요. 내년에요?
어.
만 나이로는 40대가 아니죠. 86년생이에요.
아, 아니네.
아직 한참 남았어요, 저는. 뭐 형, 뭐해, 원샷?
원샷.
예, 못 뛰다 보면 다리가 아파서. 지금 아직 지금 뛰면 안 되는데 지금 마시랐어요, 마시.
다쳤어?
발목, 발목.
아, 그때 병원 가가 저 의사.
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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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영삼이 형 미스.
영미, 영미.
이게 줄랑 말랑 줄랑 말랑 줄 건가 말 건가.
영미. 오.
14초, 14초.
3점. Good shot. 아.
아이고. 저렇게 하면 안 돼. 패스 속공할 때 저런 패스를 주면 안 돼.
동기 형님도 미스가 많으시네.
어, 저 형은 패스하지 말고 그거 해야 돼, 이거.
돌파?
받아먹기.
속공. Good shot. 오! 3점.
2점이지? 3점이야?
3점.
역전이야, 역전!
와.
<laughs> 세상 깨끗했다.
완전 깨끗했다. 아주 해맑네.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뭐가 괜찮아.
밟은 거 같은데?
3점?
여기가 좀 짧은 거 같아.
예. 아유. Good shot!
네, 문경 패스하지 말고 그냥 바로 올라가야 돼.
슛.
저 형도 패스가 안 좋다니까.
슛은 좋으신데.
1분 30초, 1분 30초.
어, 나이스 패스. 아우. 아이고, 아깝다.
아이고. 생각이 안 나. 아이고. 아니, 좁은 데서 뭘 자꾸 하려고 하지 말라니까, 형들.
아, 나 비어 있는데. 나 보질 않는데 아무도.
안 보이나 봐.
그러니까 너무 좁은 데서 밀집되는데 주면은 실책 나올 수밖에 없어. 공격하기도 어렵고.
응.
넓혀줘야 되는데. 근데 하다 보면 잘 안 보이니까.
맞아.
아이고. 나이스 패스. 나이스 패스.
1초 남았어요. 1.8초. 남았어, 남았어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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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싸야지.